첫 번째 사연입니다.
고딩 인강용으로 쓰려는데 이십만 원에 안 될까요?
사십만 원에 파는 걸 이십만 원에 달라고요? 노트북 반만 잘라서 드릴까요?
다음 사연입니다.
교통비는 빼고 사천오백 원인가요?
무슨 말이신가요? 제가 교통비를 지불하라고 하시는 건가요?
금액에서 교통비는 빼주시나요?
그냥 판매 안 할게요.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사천오백 원짜리에서
궁금해서 물은 겁니다.
교통비를 빼주는 사람도 있나요?
저요.
죄송합니다.
다음 사연입니다. 아이폰 에스이 백오십육 골드 팝니다. 엑스플립 교환 가능 육십만 원.
내고 되나요?
차비만 원 정도는 내고 가능합니다.
아, 오십 퍼센트 off 안 될까요?
예? 얼마를 원하시는지?
스물다섯 개.
아, 삼십오만 원이요?
아니요, 이십오만요.
다음 사연입니다.
컵홀더 나눔 영원.
안녕하세요. 혹시 차 있으신가요?
네.
저기 죄송한데 제가 지금 컵홀더가 필요한데 너무 멀어서 그런데 여기까지 와주실 수 있나요? 제발요.
바빠서요. 죄송요.
그럼 나중에 안 바쁘실 때 갖다 드릴 수 있나요? 제발요.
다음 사연입니다. 오, 오천 원.
제가 모셔가죠. 어디세요?
땡땡 세번 출구 쪽입니다.
내일 오후 네 시 반에서 다섯 시경 어떠세요? 아니면 오늘 저녁 열 시 십오 분경 되세요?
오늘은 어려울 것 같아요. 내일 네 시 반 괜찮습니다.
네, 내일 네 시 반 분경 뵙죠.
네.
조금 늦겠습니다. 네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경이요. 죄송.
네, 알겠습니다. 그런데 그거는 기분 나쁠 때나 쓰는 건데 그만 써주셨으면 좋겠네요. 어제도 그렇고 제가 뭐 잘못한 게 있나요?
죄송합니다. 제가 습관이 들어서요.
그만해주세요. 그거 보는 상대방은 기분 나쁩니다.
제가 운전 중이라 답을 못 드렸네요. 이 표시가 상대방 기분 나쁘게 하는 표시라고 국어사전에 나와 있나요? 그렇게 느끼신 거죠. 저는 전혀 그런 의미 갖고 보낸 거 아닙니다. 기분 좋은 거래하려고 운전 중 바쁘게 보낸 문자를 그렇게 해석하시다니요.
죄송한데 저렇게 보내시면 대부분이 기분 안 좋게 받아들입니다. 보편적인 사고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닌 것처럼요. 이게 해석을 이상하게 한 제 잘못인가요? 어제도 이 표시하시길래 제가 열 시 넘어서 못 나간다고 한 거에 기분이 나쁘셨나? 했었어요. 근데 진짜 그랬다 한들 그것도 웃겨요. 이미 정한 약속도 아니고 저도 일정이란 게 있는 사람인데 갑자기 볼 수 있냐고 하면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. 하지만 오늘도 그러셨잖아요. 두 번째니까 저도 기분 나쁜 건 말씀드리는 겁니다. 물론 진짜 본인이 이 표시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모르셨다고 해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쓰신 건 본인이 주의가 부족했던 탓이잖아요. 기분 좋은 거래가 나쁜 거래로 된 게 제 잘못인가요? 우선 저도 이미 땡땡 앞에 다 와 있는 상황이라 거래는 약속한 대로 진행하는 걸로 해요.